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로마서 말씀. 아멘. 말씀을 들었을 때 성경을 읽다가 기도 중에 기도 후에 갑자기 문득 잠을 자던 중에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바로 운전 중에 설거지하다가 길을 걷다가 성령께서 감동을 주시고 어떠한 일을 행해야 할 것 같은 확신이 든다면 감동받은 그 상태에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결단을 하고 바로 즉시 행해야 합니다. 지체할 경우에는 그 때를 놓치거나 감동이 식어버리거나 실행을 한다 해도 이미 타이밍을 놓쳤거나 열매가 없거나 등등의 일로 끝나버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확신에 대한 확신은 그동안 잘 쌓아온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의해 그 신뢰도와 정확성을 높일 수 있고 오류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종으로 행함의 수혜자가 누구인지는 알 수 없거나 혹은 나중에 알게 됩니다. 그러한 경험을 많이 한 기도자는 기도에 대한 확신이 있을 수밖에 없고 기도를 하고 절대 의심하지 않습니다. 기도를 하고 의심을 하거나 입으로 다 쏟아버리거나 하나님께 본인이 혼자 또는 중보기도를 열심히 하고 얻은 기도 응답의 이유를 엉뚱한 데서 찾는 어리석음을 결코 드러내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것도 훈련이 필요하고 인내하는 것도 훈련이 필요하고 영적 민감함도 훈련이 필요하고 순종하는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하는 것도 훈련이 필요합니다. 스스로 나약하고 나태하다면 부러워하는 사람에 그칠 것이고 스스로 부지런히 시간과 정성과 마음과 뜻을 다하여 훈련하고 행함이 있다면 열매를 거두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열매의 개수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의 확실한 열매만 있어도 하늘의 상급은 분명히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하늘의 상급에 대한 소망을 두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을 따라 사는 그러한 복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